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이번에 또 미니에서 에디션이 출시돼서 에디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에디션은 록킹햄 GT 에디션이고요. 이 차량은 3도어 JCW 기반으로 출시돼서 영국의 유서 깊은 록킹햄 모터 스피드웨이를 모티브로 한 에디션이라고 합니다. 레드와 블랙 포인트들이 들어가서 이제 좀 더 특별한 일상을 만나보도록 해주는 그런 에디션 모델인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에디션은 화이트 실버 그리고 루프탑 그레이 이 컬러 두 가지로 딱 전국에 19대 한정으로 나와서 정말 극소량 나왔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GT 에디션은 GP랑 좀 어감이 비슷해서 좀 기대하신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powertrain은 3도어 JCW랑 동일하게 이제 출시가 되었고요. 306마력 JCW는 아닙니다. 그래서 powertrain은 동일하고 body kit이나 실내 시트 소재 등등 이런 차이점만 있다고 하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보면은 저희가 원래 JCW 모델에는 유광 데칼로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무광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GT 에디션을 상징해주는 그런 데칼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보면은 저는 딱 이 GT 에디션을 봤을 때 서킷 가는 그런 레이싱 느낌이 나는 차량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사이드 데칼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이드 데칼이 좀 더 포인트가 들어가도록 들어갔고 사이드 스커트에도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레드, 블랙 이런 포인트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외관에서 좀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 휠이 바뀌었어요. 이거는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laughs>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17인치 휠이고요. 트랙 스포크 블랙 휠 이렇게 적용되었습니다. 외관에서는 이 정도로 좀 디자인적인 요소가 더 추가되었고요. 이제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실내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원래는 다이나미카로 일체형 시트로 JCW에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미니 유어스 가죽 라운지 시트로 블랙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갔어요. 미니에서 적용될 수 있는 시트 중에서는 가장 고급 소재로 천연 가죽 소재 중에서도 좀 등급이 높은 그런 소재가 적용됐다고 하고요. 이렇게 ambient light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좀 실내에서 포인트라고 하면은 여기에 미니 록킹햄 에디션 GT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JCW 기반 에디션 모델답게 하만카돈 12개 스피커가 적용되었고요. 그리고 이 록킹햄 에디션의 가격은요, 5,320만 원으로 3도어 JCW 모델보다는 110만 원 상승한 가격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MINI JCW 록킹햄 GT 에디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차량 재고가 얼마 없어서 빨리 문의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